필라테스 그냥 운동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필라테스는요, 우리 몸의 숨겨진 설계도를 이해하고 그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내는 여정에 더 가깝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몸속의 이 놀라운 청사진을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아마 운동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은 이 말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코어에 힘 주세요. 배꼽을 척추 쪽으로 쏙 당기세요. 강사님들이 거의 주문처럼 외치는 말이죠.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무의식적으로 배에 힘을 꽉 주는데 이 간단한 지시 뒤에 얼마나 정교하고 똑똑한 시스템이 숨어 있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도대체 왜 우리는 배꼽을 등 쪽으로 당겨야만 하는 걸까요? 자, 그 해답은 바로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운영체제, 즉 내부 안정화 시스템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작동 원리를 하나씩 아주 재미있게 파헤쳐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호흡입니다. 에이, 호흡이 뭐 그렇게 대단하냐고요? 필라테스에서는요, 호흡이 그냥 숨 쉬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의 안정성을 만들어내는 말 그대로 파워의 원천, 강력한 엔진 그 자체입니다. 맞아요. 이 호흡이 우리 몸 안에서 압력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내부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펌프가 작동하는 아주 핵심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코어 canister라는 건데요. 음, 뭐랄까, 우리 몸통을 하나의 튼튼한 깡통, 그러니까 canister처럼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 깡통이 우리 몸의 압력을 기가 막히게 조절하는 거죠. 자, 이 깡통, 즉 canister는 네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위쪽 뚜껑은 호흡 근육인 횡격막, 아래쪽 바닥은 골반 기저근이 딱 받쳐주고요. 그리고 앞이랑 옆은 복횡근이라는 천연 코르셋이 쫙 감싸주고 마지막으로 뒤쪽은 다열근이 척추를 단단히 지지해주는 거죠. 이 넷 중에 하나라도 약해지면 이 깡통 전체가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자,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 이 지붕 역할을 하는 횡격막이 마치 피스톤처럼 쭉 아래로 내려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깡통 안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우리 몸이 안정될 준비를 딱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호흡으로 동력을 만들었으면 이제 그 힘을 받는 구조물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바로 우리 몸의 중심 안정장치, 내재된 갑옷이라고도 불리는 코어입니다. 이 네 가지 근육은 정말 환상의 팀플레이를 보여줘요. 횡격막이 압력을 만들면 복횡근이 코르셋처럼 꽉 조여주고, 다열근은 척추를 하나하나 잡아주고, 골반기저근은 아래에서 든든하게 받쳐주고, 이 모든 게 정말 찰나의 순간에 동시에 딱 일어나야 우리 몸이 안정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코어가 단순히 힘이 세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진짜 비밀병기는 근력이 아니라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는 정말 놀라운 예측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리려고 마음 먹는 그 순간, 실제로 팔이 움직이기도 전에 아주 찰나의 순간에 코어가 먼저 착 하고 수축해서 척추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이걸 선행수축 기전이라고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뇌에서 자, 팔 움직여! 하고 신호를 보내잖아요. 그럼 팔이 움직이기 아주 아주 잠깐 전에 우리 몸의 코르셋인 복횡근이 먼저 딱 수축해서 척추를 잡아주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네, 바로 이거예요. 사지가 움직이기 전에 중심을 안정화하는 능력. 이게 바로 필라테스에서 말하는 진짜 코어의 힘입니다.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움직임을 예측하고 먼저 대비하는 지능적인 힘인 거죠. 자, 그럼 이제 맨 처음 질문의 답이 나왔네요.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기세요 라는 말이 무슨 뜻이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 똑똑한 자동 안정화 시스템을 다시 깨워서 훈련시키려는 그런 신호였던 거예요. 와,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좋아요. 이제 코어가 단단하게 중심을 잡았으니까 그 위에 세워지는 우리 몸의 골격, 즉 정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중립 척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등을 막대기처럼 뻣뻣하게 만들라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척추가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지켜주는 거예요. 왜냐고요? 이 곡선이 마치 스프링처럼 충격을 흡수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절대 헷갈리면 안 돼요. 중립 척추는 안정성을 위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고요. 척추 분절은 반대로 유연성을 위해서 척추를 하나씩 움직여주는 동작이에요. 하나는 지키기 위한 것, 다른 하나는 움직이기 위한 것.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호흡, 코어, 정렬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조각을 살펴봤어요. 이제 이 모든 걸 하나로 합쳐서 우리 몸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텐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텐트를 세우는 튼튼한 폴대가 바로 우리 몸의 정렬, 즉 뼈대고요. 이 폴대를 팽팽하게 잡아주는 밧줄이 바로 우리의 코어 근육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텐트 안을 빵빵하게 채워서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그 압력, 그게 바로 우리의 호흡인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텐트 폴대가 휘었거나 밧줄이 느슨하면, 혹은 텐트 안에 공기가 빠져서 흐물흐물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작은 바람에도 금방 무너져 버릴 거예요. 우리 몸도 정확히 똑같습니다.
결국 필라테스는 뭐 팔 운동, 다리 운동 이렇게 근육을 따로따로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 흩어져 있던 이 세 가지 요소, 호흡, 코어, 정렬을 다시 하나로 묶어서 우리 몸이 원래 설계된 대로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말하자면 재통합하는 과정인 거죠.
우리 몸 안에는 이토록 정교하고 놀라운 안전 시스템이 이미 들어 있습니다. 자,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은 이 시스템을 제대로 켜서 활성화하고 계신가요?